안녕하십니까. 배워서 한답니다. 음, 철골 제작이 다 끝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건축, 인허가, 착공계까지 다 떨어졌는데, 음, 지금까지 그 철골 제작하고 마무리 짓는 데 있어서 들어간 비용하고 이제 앞으로 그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그걸 좀 설명을 드리려고 어, 영상을 시작했고요. 음, 일단 그 철골 제작 하는 데 있어서 처음에 업체에 맡긴 것보다 삼분의 일 가격에 한번 맞춰보자 해서 시작했던 건데, 보통 그 업체에 맡기면 평균선이 한 천오백만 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삼십 평 주택 하면. 어, 삼십 평 주택 얘기하면 상세하게 얘기는 안 하고요. 대략 얼마에 들어갈 것 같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뭐 최종적으로 뭐 자재를 뽑아 봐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얘기를 해서 그냥 기본적인 단가만 얘기를 해주는데, 그래서 평균 천오백만 원 잡고 제가 H빔 자재를 사는데 한 오백칠십만 원 정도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중간에 도면에 없는 보강재를 추가적으로 더 댔는데도 한 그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어, 지금 업체에 맡겼을 때보다 삼분의 일 가격에, 어, 그래서 그건 어느 정도 잘 된 것 같아요. 왜냐면 한 구백만 원 정도, 골조 제작하는 데서만 구백만 원 정도를 아꼈기 때문에, 어, 그거는 잘 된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다음 공정이, 어, 건축 착공계가 떨어졌다 그래서 바로 작업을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 현장에 전기를 설치를 해야 되죠. 신청을 해서. 그래서 전기 신청하고, 그리고 수도, 수도 신청도 해야 되고, 그리고 준비할 게 너무 많아요. 음, 그 뭐죠? 오수관, 아, 그 정화조, 아, 정화조 신청도 미리 업체를 선정을 해서 받을 준비도 해놔야 되고, 그리고 철근, 배근도 해야 되고, 그리고 외부 자재, 그리고 내부 자재, 그리고 소공구들, 그런 걸 전체적으로 다 이제 그 제가 원하는 시간에 그 딱딱 현장에 도착하게끔 만들려면 그걸 준비하는 과정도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좀 준비해야 될 것 같고, 음, 일단 처음에 제가 집을 직접 짓기로 계약했던 게, 음, 전체적인 업체에 맡긴 것보다 그 보통 통상적으로 그, 어, 직영건축, 내가 전문가들을 불러서 다 직영건축을 하면 한 삼천만 원 정도는 아낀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이제 삼십 평 기준으로. 근데 저는 직접 하려고 하는 게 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어, 적게는 오천만 원, 그리고 시간이 좀 여유가 돼서 제가 거의 다 할 것 같으면 한 칠천만 원 정도 이제 아껴보려고 하는 건데, 일단 그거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근데 골조에서 벌써 한 구백 정도로 아꼈다면 지금까지는 잘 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은 만족하고 있고, 음, 그리고, 어, 제가 처음에 이제 목조주택을 지으려고 했었을 당시에 제가 그 건축학교에 어, 교육을 신청해 놨잖아요. 근데 거기에 신청을 해놓고도 어, 제가 다루지 못했던 공구들이 좀 많았었어요. 각도 절단기, 그리고 원형 톱, 음, 그리고 그 타카총, 뭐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솔직히 작업을 하다 보면 제일 위험한 공구가 원형으로 된 거예요. 원형이 있고 톱날이 있는 것들. 그래서 그, 그 그라인더 이런 것들이 상당히 위험한 공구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 제가 생생한 걸 하다 보니까 그것도 상당히 아, 이거를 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고민이 들었었는데, 절단이나 용접을 안 해보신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 어, 처음에 지금 거부감이 많이 생기겠죠. 겁도 나고. 아, 그래서 이 영상이 끝나면은 지금 제가 내장재, 외장재, 그리고 필요한 공구들 그런 거 다 세세하게 준비하면서 중간에 용접하고 절단하는 거, 그 영상을 한번 올려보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음, 저도 안 다뤄본 그 목공 그런 공구들을 다루기 전에, 써보기 전에 좀 거부감이 있었는데, 어, 이쪽 철골 쪽에 H빔 제작 쪽이나 경량 철골 쪽에 그 용접이나 절단 이걸 배워놓으면 그때부터는 집에 있는 그 데크나 그리고 창고 이런 것들 짜는 거는 우스워요. 그리고 농막. 그래서 한번 배워놓으면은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자신감이 붙기 때문에 시간을 내서 용접하는 방법 상세하게 이제 한번 올릴 거고, 그리고 절단하는 거. 절단은 굳이 필요 없어요. 경량 철골조를 하실 분들은 배워놓으시면 좋겠지만 그냥 커팅기만 해서 그냥 용접만 할 줄 알면 경량 철골조로 그 농막 짓는 거, 그리고 집 앞에 뭐 처마 다는 거 이런 것들은 다 할 줄 아니까 농막까지 짓는다 그러면 집 짓는 것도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조금 더 크게 짓는 거 맥락이 비슷하다 보니까. 그래서 용접 교육, 용접하는 거 그걸 좀 상세하게 올릴 거고, 그리고 절단하는 것, 어, 그걸 한번 올려보려고 그래요. 왜냐면 어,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저걸 혼자 할 수 있을까 이런 분들이 많은데 충분히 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용접을 하나 마스터해서 집에 있는 데크를 한번 깔아보면 자신감이 붙어서 그 다음에 농막을 지으려고 할 거고, 거기다 절단까지 배우면 이제 뭐 집에 있는 창고라든가 이런 걸 짓는 게 겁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올려볼 생각이고, 음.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제 모든 자재가 준비되면 본격적으로 그 거푸집 설치해서 타설하고 그리고 설치하는 거. 설치하는 걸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음, 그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걸 겁을 많이 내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치하는 것도 이제 혼자 한번 해볼 생각인데, 설치하는 것들, 이런 전체적인 영상을 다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